자, 이제 무, 고래들의 매집이 시작된다고 말씀드렸었던 코인 중에 하나가 무브먼트였는데, 이제 그, 자, 이 매집 이후엔 뭐가 있을까요? 에너지를 모을 대로 모은 다음에, 자, 어떻습니까? 자, 제대로 이제 들어 올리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보시면 지금 무브먼트 코인, 무브먼트 코인 굉장히 어떻습니까? 글로벌 세력들의 이 시세 분출이 이제 막 바쁘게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신속하게 움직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의 떴습니다. 글로벌 시, 시세 차이가 꽤 난다 이거죠. 아무래도 일단은 <clears throat> 제대로 지금 어떻습니까? 이십사 시간 해외에서부터 움직임이 저희가 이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있다고 말씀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무브먼트 코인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그 바쁘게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게, 이게 먹거리가 좀 그래도 요 근래 좀 없었던 코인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이라도 이렇게 이제 많이 이제 물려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신경을 쓰면서 이제 문자 주실 때마다 이제 곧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는 날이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감사하게도 일단 그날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일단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이 세력들이 굉장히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왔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세력 정보를 브이아이피 리포트로 이렇게 작성을 했, 하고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오 초만 시간 내서 공일공 삼삼팔공 오오오이 번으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이 브이아이피 리포트를 아, 최대한 이렇게 그 처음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도 알기 쉽게 굉장히 이제 이게 요약을 잘 해놨는데, 무료로 항상 무료로 공유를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저 조수현 절대 돈을 받고 정보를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 현재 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정부에서 또 국내 정세가 계속 경기 부양책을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불장을 대비해서 지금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무브먼트 코인 지금 일단은 지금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매집이 끝났습니다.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얼른 신속하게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무브먼트 코인 관련해 가지고 자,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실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이 어떻게 펌핑을 해서 어떤 가격대로 어떤 흐름으로 이어갈지 그 일정에 대해서 경우의 수까지 포함해서 자세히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혼자, 혼자 머리 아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